지금이 소중해. 안녕하세요. 와보숑FM 지금이 소중해 장남순입니다. 사람들이 그러는데요. 세상에서 제일 소중하고 귀한 것도 사람이고 제일 무서운 것도 사람이라던데 왜 그럴까요?
맞아요.
우리는 항상 모든 사람들과 교류하며 살기에 좋은 건 사실인데 무서운 사람은 누구일까요? 서로 믿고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으로 만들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멤버님들 우선 인사부터 나누고 이야기 나눠볼까요? 오늘은 다정한 목소리로 인사 나눠주실래요?
언제나 다정한 하경님입니다.
아, 네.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영숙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종원동의 남자 송은입니다.
네, 다정스럽고 좋습니다. <laughs> 정이 흘러 넘치는 것 같습니다.
음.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우선 노래부터 한 곡 듣고 갈게요. 오늘 노래는 웃는 얼굴 다정해도 가수 윤복희 선생님이 부릅니다. 네.
눈짓 몸짓 다정해도 믿을 수 없어요. 달이 가면 변할 줄 알았으니까. 웃는 얼굴 다정해도 믿을 수 없어요. 해가 가면 변할 줄 알았으니까. 만나서 하는 이야기 즐겁긴 해도 돌아서면 잊어버리는 간지러운 속삭임. 그러니까 당신을 믿을 수 없어요.
네. 웃음 뒤에 오는 그 무엇 때문에 믿을 수가 없을까요? 여러분은 사람이 무서워서 놀라 본 적 있나요?
네, 많죠. 예. 옛날에 사람이 제일 무섭다 그러잖아요.
아,
맞아.
예.
호랭이보다 더 무섭대.
예.
예.
특히 뭐 비 오는 날 산에서 사람을 만났을 때 진짜 호랑이 무서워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음.
<laughs> 저 그런 적 있어요. 설악산에서 혼자서 있었어요. 그 당시. 근데 비가 이렇게 막 이슬비가 오는데 안개가 꼈어요.
어,
어.
근데 왜 혼자 있어요?
정말 왜 혼자였냐면은 친구랑 같이 갔는데 우리가 어떤 한 그룹이 어 설악산의 소청봉에서 우리 가방이 무겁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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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제 배낭이 무거우니까 어떤 그룹이 어 뭐 천주교에선가 와가지고 거기 그룹이 거기다 놓고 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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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무더기 놓고 갔네. 나도 거기다 놓고 갔거든요.
아, 음,
근데 가방을 와서 보니까 가방이 다 없어졌어요.
와!
내 가방까지 없어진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사람들이 자기 일행 건 줄 알고 그거를 가지고 가다가
가져갔구나.
아.
아니다라는 걸 알고 중청봉에다 맡겨놨대요. 우리는 대청봉까지 갔다 올라왔다가 내려와서 이제 가방을 가지고 갈라 그랬더니, 그래서 친구가 그 가방을 가질러 중청봉으로 가고 나는 거기서 <laughs> 혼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음, 아, 음, 아유, 세상에.
예. 아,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 막 후회한 거예요.
그럴 때 같이 가야지. 아,
아유, 같이 갈 걸.
아.
그, 그럼.
그때는 예, 좀
간,
한 발짝이라도 떼기 싫어서.
젊었을 때 별로 경험이 없어가지고
<laughs>
아, 간,
<laughs> 힘들어가지고.
어.
간이 크셨구만요.
예, 그래가지고 한참 있는데 처음에는 뭐가 나타날 것 같아서 무서웠어요.
음, 음, 음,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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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야생동물 이런 거.
근데 막 귀신이 나올 것 같고 막 이렇게 안개가 껴가지고 막
음.
어.
그러니까. 근데 좀 있으니까 사람 소리가 나는데 <laughs> 남자가 올라오는데 너무 무서운 거예요.
아! 어, 어떡해.
제일 무서워.
제일 무섭더라고요.
아, 아,
근데 그 뒤에 또 다른 사람들도
아,
아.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laughs>
그때는 사람이 반갑더라고요. <laughs> 예, 그런 적도 있었고, 저는 이제 산에를 옛날에 많이 다니다 보니까 한 번은 연인산 가서 길을 잃었을 때 정말
음, 음,
어.
몇 시간 동안 우리가 막 소방 그, 그 일일구까지 불렀었어요. 그때는 제가 혼자 아니었었는데 남자 두 명하고 저하고 있었어요.
음,
근데 거기 막 이렇게 찾지를 못해가지고 우리는 진짜 자기께 자기가 넘어간다고 비가 오니까
아.
음.
저기 뭐야 쉬운 길로 가자 해가지고 갔는데 모르는 길로 가가지고 더 어려워가지고 길을 잃었어요.
아이고.
아이, 음,
그래서 소방구 일일구를 불렀는데 그분이 뭐라냐면은 왜 비 오는데 거기 갔어요? 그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안, 안 온다고 하더라고요. 옆에 있는 두 남자가 이제 회장하고 하나는 이제 그 산악 대장하고 갔거든요.
아, 어, 아,
아.
예.
아, 아,
나는 이제 총무였기 때문에 갔었고 <laughs> 그랬는데
산악회 총무.
아,
예.
제일 힘든 거. 예.
그게 먼저 한번 가보는 거 답사 그것 갔었어요.
음, 어, 어, 어,
그러다가 <laughs> 그러다가 그래가지고는 거기서 한 서너 시간은 막 기다리고 막 헤매고 이러다가 나중에 이제 비가 그쳐가지고 내려오는데 사람을 만났는데 정말 사람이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어요.
어, 음, 음, 아, 진짜.
어.
어, 어, 그러니까 사람은 무섭기도 하고
막 가서 아는 체 했잖아요. <laughs> 반갑다고.
예.
무섭기도 하고
반갑기도 하고
반갑기도 하고. 예.
반갑기도 하고 그래요.
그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사람이 믿음이 없으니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그렇죠?
아,
모르는 사람이니까 무방비 상태는 그렇게 무섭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나는 음, 아주 몇 년 됐어. 혼자 너무 나무를 뜯으러 가고 싶어서 저 금곡 저쪽으로 갔어요.
오,
어.
혼자.
옛날에 언니가 살았던 곳이야.
음,
그래서 그 동네를 알아서 내가 갔어요. 나물이 너무 많은 거야.
나물이 많다.
응, 나물. 요새 나물, 그래서 막 뜯고 뜯, 뜯는데 어둑어둑해.
음.
엄마.
그래서 모르고 막 앉아 또 퍼르고 앉아서 또 다듬었네. <laughs> 어머머머. 그래서 어, 어떻게 뭐야 어둑 잘 안 보여서 보니까 어둑어둑한 거야.
아유 이런.
너무 거기 취해갖고 너무 이게 나물만 보면
어.
재밌어가지고.
너무 재밌으니까. 그런데 그냥 어느 남자가 들어 오는 거야. 아이고 놀래갖고 그냥 가방 들고 쫓아오느라고 조만큼 뛰어다 보니까 지나가는 사람이야. <laughs>
그러나 뭐 나쁜 사람이 거기를 일부러 뭐하러 왔겠어요.
아, 아 무섭죠.
<laughs>
그래도요.
그쵸.
아유 그냥 간이 그냥 뚝 떨어지는 그 있잖아 기분이
금곡 이런 데 옛날 같으면은.
네.
갑자기 뚝
맞아요.
어,
떨어져.
맞아요.
그런 무서움도 있었어. 그리고 접대 공원에 갔는데 그냥 앞이 다 눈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맞아요.
그런 사람이 터덜터덜 걸어온대. 왜 이렇게 가슴이 그냥 간이 뚝 떨어지는지
아이고,
맞아요.
무서워갖고 갈 수도 없고
요즘은 마스크 쓰고 또.
아이고, 어떡해.
말 수도 없고 너무 무서웠어요. 근데 그 다음에 사람이 오길래 그러니까 혼자는 가면 안 돼.
맞아요.
예,
어 절대 안 돼. 근데 절대 안 되는데 갔어.
음, 젊으나 늙으나 혼자 가면 안 돼요.
안 돼.
예.
예,
그러니까 사람이 정말 믿음이 없으면 정말 무서운 거예요.
예,
맞아요.
누군지 알고 오는 사람 만약에 다른 우리 집 남자들이 그렇게 오면 에이 저렇게 왜 저럴까 이럴 거 아니야.
그렇죠.
똑같은 모습이라도.
예.
근데 모르는 사람이니까 그렇게 무섭더라고요.
예.
맞아요.
정말 무서웠어요.
그, 그래서 요즘 게다가 또, 최근에 이제 법이 바뀌어서
응, 응. 그럼요.
음.
스토킹도 범죄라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그런 스토킹도 진짜 많았다 하더라고요.
그럼요.
그러니까 지인분들 중에 그게 많은데, 뭐, 아무튼 성북구 얘기를 또 갑자기 하라고 하시니 하면은, 요즘은 그래서 성북구 경찰서에서 그걸 운영 중입니다.
그럼. 응, 응. 아,
종암경찰서 여성안심 귀갓길 내지 여성안심
아,
네네.
스카우터라고 순경분들이 여성 그 순경분들이 같이 도와줍니다.
아,
네.
아, 그래요.
여성안심 귀갓길 내지 여성안심 스카우터, 예.
음.
음.
국, 국번 없이 일팔, 일팔이.
음.
그, 그 맞죠? 경찰 민원번호가 일팔인가 그럴 텐데, 예.
아, 정말로 와서 도와줘요?
아, 도와줘요.
근데 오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잖아요.
<laughs> 아니면 뭐 근처에 이제 순찰 도는 분이 도와준다든가.
아, 그거, 그거 말하니까 생각나는 게 있어.
아.
요 미아 사거리에서
네.
네.
우리, 우리 딸이 대학교 사 학년 때였어요.
음.
그때 그 위에 녹음실이 있었어.
네.
끝, 끝나고 녹음하러 간다고 갔는데 그때 또 애들하고 또 뭐 회식을 했다나 술을 먹었어요.
아이고.
그런데 그때도 그러니까 얼마 안 됐는데도 그때도 있었어. 성북구에는 진짜.
아, 오래됐구나.
안심 그 경찰들이
네.
아.
사법경찰이 뒤에 따라다녀. 여기 복잡하다고.
어.
그 나중에 알고 보니까 파출소 가서 들으니까 알 수 있는 거지.
네. 어.
다 몇 조로 해갖고 저녁이면 다 돌아다녀. 거기 유흥가가 많았잖아.
네. 워낙 사고도 많이 있고요.
그러니까 뒤에 살살 쫓아다니는 거야.
예.
왔다 갔다 하니까 아가씨가 혼자 해롱해롱하고 택시를 아니 가는데 어느 남자가 딱 말을 시키더래.
<gasps> 위험하다.
둘이서. 그러더니 딱 이렇게 이렇게 끌어안더래요.
음.
그러면서 택시를 잡는 거야.
어,
그 얘네들이 직교를 딱 보고 딱 오는 거야. 얘는 그럴 그러니까 큰일 날
어, 어, 진짜
예.
뻔했다니까.
무섭다.
어.
어,
예.
그래갖고 택시를 잡는데 딱 잡은 거야.
예.
어,
잡아갖고 그러니까 아이 친구라고 친구 아니다.
어.
얘네들 보면 알잖아.
그쵸.
응.
응.
그래갖고 잡아가지고 파출소 와갖고 세상에 그날 밤에 난리가 났어 우리 집에.
어머머머머머.
예.
<gasps> 큰일 날 뻔했네.
그러니까 요즘은 그래서 뭐 전화를 하면 안 되나요?
응, 응.
그래서 요즘은 아예 성북구 내에 있는 그 가로등 있잖아요.
근데 어, 어, 아,
비상벨 누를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아,
누르면은 이제 근처에 있는 파출소에서 오거나, 예, 아무튼 옵니다.
음, 응.
네.
음.
그러니까
아무튼 이번 제공은 성북경찰서와 종암경찰서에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어, 어, 어.
<laughs>
아니 그때도 그렇게 오래된 세월 때도 있었어요.
네.
여기가 잘했어요, 성북구가.
그러니까 한번 저기를
네.
어, 어, 그럼요.
받네요. 도움을 받았네요.
네.
어,
아유 말마 그때 인생 바뀔 뻔했다니까.
네. 아,
아우 진짜.
딱 몇 발자국 앞두고 딱 잡는 거야.
아무튼 지금 네,
뒤에
어,
어우.
아,
따라다니다가. 그래갖고 막 쫓아갔더니 얘는 또 좀 술, 술이 취했고 <laughs>
아이고.
어.
음,
어떡해.
해롱해롱 거리고 녹음실에 가야 되는 애가.
그러니까요.
음.
아우 그래갖고 또 그 파출소 서장이 줄줄 얘기를 하더라고.
아이고.
세상에 저렇게 이쁜 아가씨를 어떻게 그냥 아우 오늘 어쩔 뻔했냐고 막 그래갖고 아유
아유,
그러니까
그날 막
아유, 예.
진짜
얘 아빠랑 나랑 둘이서 비, 난리가 났었어 하여튼.
아이고, 예.
아, 그래갖고 구한 적이 있어요.
아유, 진짜, 진짜, 와.
그래서 감 진짜 감사하죠.
너무 감사하죠.
감사하죠.
네.
어.
아무튼,
지옥에서 구한 내
진짜 필요해, 그럴 때는.
예, 예, 예.
딸이네, 진짜.
네.
예.
<laughs>
근데 아무튼 이번 앞광고는 성북경찰서와 종암경찰서가 함께합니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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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그때부터 많이 하고 있었다는
<laughs>
음,
거.
네.
그거는 인정.
음, 음.
네, 성북과, 네, 이렇게 좋은 동네입니다.
아,
네.
네네.
<laughs>
아, 아, 덕을 봤습니다.
자꾸 자화자찬을 했으니까 나 원 할 말이 없네.
뭔가 자꾸 과세결하는 기분이 나요. 저희가 얘기할 때마다.
어, 아니, 사실이었으니까.
<laughs>
아우,
그러니까.
네.
예, 나는 그 이제 요즘 팔이 그 이제 오십 견이라고 말하는 그런데
그랬다니까. 음,
음, <laughs>
칠십 견이겠죠.
아, 어떡해, 진짜.
근데 이제 팔이 지금 벌써 칠월 달부터 내내 아팠잖아요.
음, 그럼요.
그래서 이제 그 저 성북구 그 저, 저, 저 송산 아파트 뒤에 가운데 보면 운동기구가 다
음, 음, 응,
아,
응, 응,
있어요.
예.
네네.
응,
그래서 돌리는 것도 있고 잡아당기는 것도 있고 다 있어.
음, 음,
그래서 날마다 거길 가거든요.
음,
가는데 학생인지 누군지는 모르는데 칼이
아.
음.
이만해요.
어.
칼로 이렇게 가위표를 그리듯이 계속 그 운동만 해.
아, 아, 아,
아,
아, 검, 검,
앞으로 갔다가 뒤로
어.
검도 하는 애인가, 순간?
갔다가 탁 찔렀다가.
검도인가
응.
펜싱.
보다.
어,
근데 칼이
근데 무섭다.
그러니까 너무 민폐다, 그거는.
날이 있어요. 완전 날이 있어.
<laughs>
자기 손을 베어가지고 자기가 하다가 자기 손을 베어갖고
아.
어머머.
피가 나가고 막 쥐고. 근데 내가 옆에만 주시하게 되는 거야.
아,
아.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도 계속 이렇게 쳐다, 쳐다보고 그렇게 되더라고.
그렇죠. 의식하게 되죠.
그래서 아유, 운동을 열심히 하시네.
음,
땀이 많이 나셨네. 그래갖고 말을 시작했어. 이제 핸드폰을 보고 또 이렇게 해가지고 연습을 해가지고 또 연습을 하고 또 연습을 하고 자기는 막 땀이 뻘뻘 나더라 하는데도 그 칼만 보고 나는 무서워가지고
음, 어, 잘, 음, 음, 어,
아.
아,
다른 데서 했으면 좋겠다. 근데 어제 저녁에도 운동 갔다가 혼자서 그거 보고 있더라고.
어,
아이고.
그래서 나 와버렸어. 무서워서. 내가 싫으니까 무서워, 무서운
음, 그지.
어.
그럼,
거야. 그러니까. 근데 그 칼이 왜 날 없는 걸로 하지?
음,
그러니까는 실감이 안 난대. 그러면.
아이. <laughs>
이거 진짜 날이에요. 그러면서
아, 그러면 애,
네, 그러니까,
보여줘.
애들도 있고 그러면 안 되지.
그러니까
근데 칼도 얼만큼 긴지 엄청 길어요.
그건 펜싱이네요.
예.
음,
아니 근데 좀 그런 건,
그러니까 그런 운동은 있는데 그 그럴 때 나무나 가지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
음, 그럼.
네,
무게에 따라서 그 자, 저 장비가 있, 따로 있나 봐, 운동이.
어, 그렇죠. 음, 음,
네.
그러니까 그걸로 갖고 원래 해야 되나 본데 나는 무서워서 거기를 못
아유,
아, 그러니까요.
가겠어.
아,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그냥 그 종암동에 가시면 성북 펜싱 체육관이라고 있어요.
음, 음.
펜싱 연습하실 수 있는 데가.
그, 글로
아.
그러니까 그런 데로 가셔서 해야 될 텐데, 예,
가야지. 공동으로 하면 안 되지.
근데 혼자서만 그렇게 서고 있어. 그래서 내가
네,
아유,
그래서 말을 시켜가지고 지금 인사를 해요, 서로.
어, 어,
음,
운동 많이 했어요. 일부러 말을 시키고 편안해져야지 내가 운동을 할 것
음, 음,
어, 어.
같아서. 그러니까 사람이 괜히 뭐 그 사람 착한데 내가 괜히
그러니까,
그럼.
의심하는 게 아니고 그 칼을 들고 있으니까 이 사람 무서운 거야.
그러니까요. 어, 아니 좀, 어,
요즘에는 하도 사람들이 뭐 <laughs> 몰래 몰래 그 뭐 묻지마 뭐 살인도 있고 뭐
그럼요.
어,
아유, 그럼 순간적으로 바뀔 수가 있지.
순간적으로 감정이 폭, 뭐
그럼.
예,
이상한 사람이 많잖아.
터져서 사람들 죽이, 응.
그러니까요. 암,
그런 소리도 듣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오래 살고 싶어서는 그런지
음,
그러니까요.
몰라도 <laughs> 무섭더라고.
그러니까 암튼 펜싱류 운동하시려면은 종암동에 있는 성북 펜싱 체육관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응, 그럼. 어, 네.
아, <laughs>
맞아요.
네, 이렇게 또 이렇게 또 과제하네.
근데, 근데 착한 학생이에요.
예.
응,
<laughs> 네.
근데도 괜히 그렇더라니까. 그런 거를 갖고 있으니까.
어, 그래도 그건 안 되지.
그러니까 세상이 무서운 세상이라 그렇게 자꾸만 멀쩡한 사람도 그렇게 이- 자꾸만 의심이 가는 거야.
어, 맞아요. 맞, 어,
<laughs> 내가
네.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아유,
네.
근데 진짜 그런 게 있더라고요.
참.
갑자기 그 사람이 이게 갑자기 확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저도
그럼.
음,
라이딩 할 때 보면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은 그거예요. 자전거 탈 때, 그러니까 그냥 자전거 탈 때는 괜찮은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차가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들어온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어,
그러니까 뭐 정차 긴급 정차하겠다 이렇게 들어오는데 그럼 깜빡이라도 켜고 들어와야 되는데
음,
음.
음,
가끔은 제가 이거를 진짜 몇 번 진짜 월곡동 이 근처에 진짜 한번 위험할 뻔한 적이 몇 번. 그러니까 제가 그냥 자전거도 쭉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차가 이렇게 그 자전거도랑 도로 혼용된 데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갑자기 불법주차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정차. 그러니까 순간 화를 낼라다가 그냥 브레이크 쭉 밟고 이게 뒷바퀴가 띠 들고 타가는데 순간 화를 낼까? 화를 내지 말까 하다가 <laughs> 그래 그냥 알았어요. 그냥 제가 오히려 피해갔더니 그냥 그 사람이 이제 뭐 급 화장실 급했는지 깜빡이 그때 키고 화다닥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진짜 민폐다 하면서 내가 <laughs> 내가 이제 네 암튼 예 자전거 도로에서는 주정차 이런 거 이런 거 갑작스럽게 들어갈 일 있으면 깜빡이를 꼭 켜주시고 들어가셨으면은 예 그러면 자전거가 알아서 멈추고 이제 돌발디막 화장실 급하시고 하는데 갑자기 훅 들어오시니까 네
아유, 참. 아, 진짜 민폐다. 음,
그래. 서로 믿고 의지하고
그러니까요.
그래요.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마디씩 해줘봐요.
그래요. 믿고 살아, 믿고 살아가려면.
그니까 아까 선생님도 그랬지만은 무서우면은 옛날에 나도 산에 갈 때 이렇게 나 혼자 가는데 밑 저 저 아래에서 올라온 사람도 혼자일 때는
음, 음,
음
그냥 인사를 해요, 인사.
음.
예.
음.
안녕하세요. 그리고 인사를 하고 예.
그래, 웃는 게 자연스러운 표정.
예.
그러니까 절대 무방비다.
그러면서는 예.
그냥 혼자 그냥 그냥 쳐다보 자연스럽게 쳐다보는 게 좋겠어요.
어. 나는 어 나는 너를 믿는다는 식으로.
예, 믿, 그래, 믿는다.
<laughs> 예.
음.
그러면 걔가 해꾸지를 못할 거 아니야.
그렇게.
설사 그런 애래도.
예. 그런 게 제일 어 심적으로도 안심이 되고 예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너무 쳐다보면 안 된대. 상대 그런 사람들은 또 쳐다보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예.
아,
상황을 봐서 쳐다봐서 인사할 사람 인사하지만 빨리 그 자리를 피하는 게
예.
어,
수예요. 자연스러운 행동을 하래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밖에서도 그러지만은 엘리베이터에서
그러니까 음, 음,
어, 엘리베이터.
만났을 때 그렇죠.
그럼 서로 딱 쳐다봐봐.
그럴 때 인제 어 저는 이제 되도록이면은 그 사람을 앞에 세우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제가 뒤로 가려고 해요.
그렇지. 항상 뒤에 가야 돼.
예 그리고 내가 뒷모습을 안 보이게 그러려면 딱 이렇게 옆으로
어, 어, 어,
어,
서고 이렇게 인제 이렇게 층 누르는 거 있다면은 이제 등을
어, 음,
등에다 기대버려. 그냥 옆에다.
대고 예 보고 어 그냥 너무 딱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어.
음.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예 예.
그래. 그러니까 경직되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난 아무 그것도 없다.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여.
근데 인제 어 정말 상대방은 아무것도 아닌데 택배
그냥 자연스러운. 그렇지. 응.
택배.
그런 거 하는 사람들도 가끔은 그냥 이렇게 등치가 커서 좀 위협적이게 생각될 때가 있어요.
그것도 무서워. 응. 그럼, 그럼요.
예.
인제 그럴 때 쪼끔 인 말을 건네요.
응,
"힘드시죠?" 그러면서나 인제 좀 말을 건네는 편이에요.
응,
어,
<laughs>
그러니까
그 좋은, 좋은
어,
네.
생각이네, 그거.
맞아요.
예.
예.
응,
근데 요즘은 오이 네.
그냥 "나 오늘 날씨가 덥죠?"
응, 응.
이런다든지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
어, 진짜 엘리베이터에서
네.
아마,
뜻밖의 단둘이 딱 만나면 <laughs>
예.
어, 그럼,
서먹거릴 때 있.
그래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갑자기 이게 엘리베이터가 멈추면 어떡하지?'
어, 어, 어.
막 그런 생각도 들잖아요.
아.
손 먼저 봐. 손에 뭐 있나?
<laughs>
근데 요즘은 진짜 그런 게 있대요.
<laughs> 이렇게 봐.
손에 스마트폰밖에 없더라고요, 보통 보면은.
어, 아, 아, 뭐 있나 이렇게
<laughs>
예.
보고 그냥 이렇게 웃는 척해. <laughs> 딴 데 보고.
<laughs>
근데 요즘은 진짜 그 택배도 그렇대요. 오히려 택배 기사분들의 고충이
어, 음,
예.
옛날에는 진짜 만나서 드렸는데 지금은 문 앞에 놓고 가라고 막 택배함에 넣어놓고 가라 이렇게 하는데 그 진짜 참 이게 세상이 참 안 좋게 변해서 그런 게 택배 사기도 그렇고 되게 그렇대요.
그럼, 그럼요. 예, 예. 예,
그러니까 특히 이제 여성분들의 경우 그 택배 사기에 너무 많으니까
맞아요. 음,
음.
코로나 때문에 놓고 가라는 거죠, 요즘에는.
코로나도 코로나도 근데 원래 이전에도 택배 사기 이런 것 때문에 좀 말이 많았대요.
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요즘 아예 뭐 안심 택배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일 층에 있어요.
음,
아리랑 시내센터 일 층에 여성 안심 택배 그 주소 지정하면 보내준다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아.
아무튼 여성 안- 아, 여성 안심 택배도 이렇게 있다는 거.
그렇지.
네.
택배 받다가 쳐들어오잖아. 나쁜 사람들이.
그러니까 요즘은 그렇게 그냥 직접 셀프로 받아갈 수 있도록 예.
서로 주면은. 그래서 아가씨들이, 응.
요즘 택배도 참 자, 효율적으로 어, 아주 잘
어려워요.
근데 진짜 근데 가끔씩 훔쳐가고 예.
해놨더라고요. 언제 몇 시쯤에서 도착할 겁니다.
그럼, 그럼,
무슨 택배가.
네.
그럼.
그렇게 예, 미리서 예고가 와.
아, 아,
네.
카톡이 딱 오면은 그 다음에는 또 가- 사진을 딱 찍어가지고
맞아. 응, 아,
요즘은 찍어서
어, 문 앞에 딱 놓고 우리 문하고 딱 같이 함께 찍어서 또
아, 어, 어,
네. 그렇게 해요.
그 사진을 딱 지금
맞아요.
예.
도착했습니다. 안 보고 가도 그걸 딱 보내주고 가니까 너무 좋더라고.
응, 응,
네.
<laughs> 아, 지금 왔구나.
네.
응.
뭐 벨도 누를 필요도 없어.
그럼,
네.
사진으로 카톡 그거 보면서 그거 와 있는 거야.
맞아요.
문자로 와이니까
음,
응.
예.
요즘 참 사람이 얼마나 못 믿으면 그랬든가.
그럼 못 믿을 세상이야. <laughs>
예.
무서운 세상.
그렇게 돼버렸어요.
네.
아이고,
네.
그러니까 진짜 서로 나붙어서도 그렇고 모르는 사람들한테도 좀 미소부터 띄우게 되고 이렇게 뭐라 그럴까, 아까 선생님 말했듯이 서로 이렇게 인사부터 해버리면 좀
그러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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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그렇죠.
예.
뭔지 모르게 마음에 안심이 돼요.
음.
예, 좀 그래요.
네.
그러게.
네.
세상에 좋은 사람들이 함께 어울려 살고 있는데 어쩌다 뜻하지 않게 엉뚱한 사람들을 접할 때도 있긴 합니다.
음,
네.
그렇죠?
맞아요.
그러나 본성은 다 착한 사람들이라 죄는 미워해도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고 하죠.
네.
서로 사랑하며 살아도 길지 않은 세상, 우리 모두 아끼고 도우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맞아요.
네.
네,
<laughs>
뭐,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제일이죠. 자,
네.
네.
여러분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건강 최고.
음.